최근에 KBS, MBC 난리가 아니죠. 네. 민언련 김언경 차장 모시겠습니다. 자, 최근에 민언련이 굉장히 바빠요. 예전에는 종편 떼찌로 바빴는데 요즘은 KBS, MBC 건으로 굉장히 바쁜데 활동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KBS, MBC 적폐이사 파면 시민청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시민청원 대상은 새누리당이 추천하고 박근혜가 임명한 MBC 방송문화진흥회 고영주 이사장입니다.
정말 그 좌파 정권 집권을 막아주신 여러분들께 정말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제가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부산지검 공안부 검사로 있을 때 제가 부림 사건의 수사검사입니다. 부림 사건은 그런 민주화 운동이 아니고 공산주의 운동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문재인 후보도 이거는 그 공산주의자이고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우리나라는 적화되는 건 그야말로 시간 문제다라고 저는 어, 확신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표를 던진 전체 국민 사십팔 퍼센트, 그 다음에 부산 지역에서 국회의원을 뽑아준 우리 부산 시민들, 그리고 당대표를 뽑아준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당원들은 모두 공산주의자를 그러면 지지했다는 것입니까? 답변해보세요.
아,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만일 그런 사실을 알고도 지지한다 그러면은 그건 문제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대부분은 예.
그런 궤변이 어디 있습니까?
두 번째 대상은 새누리당이 추천하고 박근혜가 임명한 KBS 조우석 이사입니다.
제가 볼 때 사일구는 과대평가됐습니다.
아, 과대평가됐다. 네.
그럼요. 광주 그것도 혁명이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
네.
제가 볼 때는 거의 미친 민주주의입니다. 다음에서 기사 배열한 유치찬란하고 쌈마이 기사를 보고 흥분하는 애들, 그걸로 프로그래밍 된 사람들을 저는 좌파 정서에 물든 애들이고, 다음에 편집을 장난치는 불법인데 언론 위에 언론 역할을 하려고 하는 다음 애들, 편집자 어떤 새끼인지 모르겠지만 그 개놈의 새끼가 의 스승이 제가 정규재 티비 극강에서 쉐어버렸던 백낙청, 조정래 그리고 리영희들입니다.
네. 네.
여러분, 죽은 리영희가 죽은 지 언제입니까? 아, 이 끔찍한 조사도 아니고 부처도 아니고 쌈마이 쓰레기 새끼를, 쌈마이 쓰레기 새끼를.
동성애를 사랑한 노무현과 좌파들. 노무현 떨거지들이 이 제목을 들면 돌멩이 들고 쫓아올 것 같습니다. 동성애를 사랑한 노무현과 좌빨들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 마지막 주자가 새삼 재확인컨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박주신의 아버지 박원순입니다. 구체적으로 이 땅의 동성애주의자들하고 좌파 무리들이라고 오늘 한꺼번에 캉캉 춤을 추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궁극에 가서 노리는 건 뭐냐? 교회 파괴, 국가 전복, 사회 분열, 가정 해체를 노리는 무서운 전염병입니다. 성적 지향이 다르다는 이유로 그 사람들을 차별하지 말자.
이따오 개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문재인은 공산주의자라는 거는 동의한다.
좀 얘기한 거. 그럼
그리고 그러면 동성애
지금도 전혀 생각이 변함이 없지 또.
적당한 생각입니까?
그럼 논란의 여지가 없지.
시민청원 세 번째 대상은 새누리당이 추천하고 박근혜가 임명한 KBS 이인우 이사장입니다.
사십팔 년에 대한민국이 독립하는 데 대해서는 반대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그 대한민국의 이 공로자로서 김구 선생님을 거론하는 것은 옳지 않다.
이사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시사인 인턴 기자 정광준이라고 하는데요. 아, 예, 안녕하세요. 이번에 탄핵 측면에서 언론에 이제 권력 견제를 했다고 평가받는데 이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 여쭤보시죠.
권력 견제를 했다고 난 보지 않아요.
아, 이번에 권력 견제라고 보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네, 네.
그럼 어떤 거라고 혹시 보시는지.
아니, 그, 그러니까 균형 감각이 없는 거죠. 이 전체 권력 물론 잘 공정성이 없다는 것보다도 균형 감각의 결여 때문에 더 큰 문제, 덜 큰 문제, 구분 능력이 없다.
아, 아, 공정성이 없다고 보신 거예요? 아, 교양.
KBS MBC 적폐이사 파면 마지막 시민청원 대상은 새누리당이 추천하고 박근혜가 임명한 MBC 대주주 방송문화진흥회의 김광동 이사입니다. 김광동 이사는 MBC를 구 년 동안 망친 뉴라이트 인사입니다. 뉴라이트 교과서의 집필진이었고요. 골프 접대, 뇌물 취득으로 인한 배임수재죄로 고발당한 상태입니다. 이천구 년부터 구 년째 직업이 방문진 이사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김재철, 안강환, 김장경 사장을 모두 임명한 장기 근속 이사입니다.
위대한 사상가이시고 실천가이자 혁명가이신 박 대통령을 기념하는 탄생 백 주년 기념에 제가 참석한 것에 대해서 저 자신이 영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만들어 놓은 이 경제적 기반과 자유민주체제를 부정하는 세력들과 전투적으로 피를 흘리면서 싸운 그 사람들이 바로 한국의 민주주의 투쟁가고 그 사람들이 민주주의자인 겁니다. 오늘로 얘기하면 태극기 집회에 나가는 사람들이 한국을 사랑하고 한국의 민주주의자입니다.
적폐이사들의 파면을 요구하는 시민의 목소리를 모아주시면 KBS MBC 정상화 시민행동에서 방송통신위원회에 청원하겠습니다. 사실 방송통신위원회가 지금 이들을 이렇게 파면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 논란이 되고 있죠. 그리고 이효성 위원장이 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께서 이미 이 발언을 하셨어요. 임명권을 가지고 있다라고 난 해석한다. 특히 방문진 관련해서 방문진 이사들의 임명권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한다라고 했고요.
어, 사실은 저는 임명권이 있느냐 없느냐를 떠나서 지금 현재 KBS, MBC의 그 공영방송으로서의 제값을 하고 있는가, 이것을 관리 감독할 기능이 분명히 방송통신위원회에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를 제대로 평가하면 그 과정에서 책임져야 될 사람들을 당연히 두 이사장, 고영주 이사장과 이인호 이사장은 당연히 걸리는 것이고요. 그리고 사실 조우석 이사는 이런 말을 할 가치조차 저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아까 어 제가 정말 너무 많이 추려서 저 정도 나온 것이고요. 사실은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너무나 많이 한 그 이 정상적이지 않은 발언을 너무 많이 하시는 분이에요. 근데 이렇게 극단적인 보수주의자, 보수라고도 말할 수 없는 이런 사람이 공영방송의 이사로 있다는 것 자체가 그동안에도 계속 여러 번 지적을 했고, 어, 사실 사퇴 요구가 굉장히 오랫동안 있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계속 지금 KBS 이사로 버티고 있다는 거. 조우석 이사는 심지어는 고영주 이사장이 이렇게 탄압받고 있는 것은 너무나 부당하다면서 그분은 우리 시대의 의인이라고 <laughs> 이렇게까지 말을 했어요.
기본적으로 다 뉴라이트 계열이에요. 네, 그러니까 친일적 사고와 그리고 그 군사 쿠데타를 미화하는.
네, 전부 다 뉴라이트. 네.
그러니까 보수는 그럴 수가 없거든요, 사실. 보수가 자기 나라를 식민 지배했던 나라를 칭송하거나 아니면 보수가 헌법 질서를 파괴한 쿠데타를 칭송하거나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보수가 아닌 거죠, 사실.
사실 저희가 더 많아요. 이사분들의 문제적 발언도 더 많고요. 이 문제 이사도 사실 여기에 있는 네 분뿐만이 아니고 훨씬 많은데 저희가 네 명으로 좁힌 것은 여러분들이 사인을 하실 때 그걸 한 명 한 명 다 읽고 여, 뭐 여섯 명, 여덟 명, 열 명을 다 동의해야 사인하는 그런 양심적인 <laughs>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에게 마음에 걸리는 분이 있을까 봐 이 네 분은 그 누구도 보편적으로 마음에 안 걸릴 거라고 생각해서 <laughs> 일단은 예, 선정을 했고요.
정말 그러, 그래 보이네요. <laughs>
사실은 KBS의 차기한 이사라고 해서 굉장히 그분도 뉴라이트계의 분이고 세월호 그, 그 특조위에서 굉장히 나, 뭐 굉장히 악역을 도맡아 하신, 그리고 박원순 시장을 그 박원순 시장 아들 그 고소에 있어서 담당 그 고소한 사람의 그 변호인을 역할을 하고 굉장히 여러 가지 활동하신 분들이 KBS 이사에 굉장히 여럿 있고 MBC 이사에도 진짜 서로 경쟁적으로 저희 지난번에 성지호 위원장하고 김영국 위원장 둘이 나와서 누가 서로 더 많이 망가졌나 경쟁했잖아요. 이 경쟁처럼 어느 이사가 더 나쁜가를 경쟁하면 진짜 가릴 수 없을 정도로 양쪽에 많은 숫자의 분들이, 그러니까 저는 그냥 솔직히 말씀드리면 새누리당이 추천하고 박근혜 대통령, 전 대통령이 임명한 거의 모든 사람이 완벽하게 공영방송을 훼손시킨 그런 사람들이다. 그리고 아주 그 극우적인 인물이고 합리적인 생각을 거의 그 판단을 하지 못하는 분들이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이분들에 대해서 일단은 파면이 이루어져야 된다.
적어도 네 명까지는 반드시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하신 건 민언련이 선정한 사 대 천황.
예. 네, 네.
근데 발언 강도가 진짜 상상 초월하네요.
네, 네. 조우석 이사는요, 심지어 박주신 씨 이야기를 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어, 그렇게 아버지에게 효도하고 싶다면 아버지를 위해서 동성애자가 되어라 라고 그런 발언까지 했어요. 그래서 그, 그 발언 방송의 주, 제목이 박원순 너 남자 며느리 맞을래? 이런 제목이에요.
아,
방송 자체가. 그러니까 이 사람은 도저히 이루 말할 수가 없고요. 뭐, 그러니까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그리고 현 문재인 대통령 이렇게 전부 다, 다 말도 안 되는 그런 명예훼손을 하고 뭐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런
근데 이제 그런 사람들이 다 공영방송을 책임지고 있었으니 구 년간 어떻겠어요, 방송이.
그렇죠.
그러니까 MBC에서 침, 그 뭡니까, 태극기 집회를 칭송하죠.
네, 네.
태극기 집회를 칭송하는 방송을 했었단 말이죠. 탄핵 국면 때 유일하게.
문제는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공영방송 정상화라는 말을 이들은 원하, 말하지 않아요. 그리고 계속 말하는 게 방송 장악을 하려고 한다. 문재인 정부가. 이 프레임으로 지금 뭐 특히 MBC는 보도를 거의 계속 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며칠 전 지난주 금요일에는 KBS MBC 정상화 시민행동을 정확하게 보여줘요. 그냥 쫙 보여주면서 이들이 금요일마다 집회를 하고 있다. 여러 가지를 다 보여주는데 그 이들이 한마디로 말해서 종북이다. 이런 프레임으로 보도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효성 위원장이 말을 할 때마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 공영방송이 뭐 십 년 동안 훼손되었다 이런 발언을 하면 그것을 다 방송 장악으로만 이거 봐라. 이 사람들 방송 장악하려고 한다. 이런 식으로만 몰고 가는 이런 음.
지금 자유한국당의 혁신위원장인 유석춘 위원장은 일베를 하라고 하죠.
네. 그렇게 얘기를 했었던 게 화제가 됐었죠.
예, 일베를 하라고 하고 MBC의 기자들은 일베를 하고 일베를 하는 게 뭐가 문제냐고 주장하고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뉴스를 만드는 이게 정상 뉴스가 나올 수가 없죠, 이게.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그 돌마고 시민행동으로 요구를 했는데 첫 번째로는 저 사인을 꼭 해주시고요. 꼭 쳐서 들어가서 서명이 많으면 많을수록 저희가 지난번에 종편 떼찌로 그 종편 티비조선 관련해서 서명을 받았었잖아요. 그때 여기서 이 방송을 해주시고 나서 막 오천 명씩 훅훅 늘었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삼 주째 여기를 못 나와서 화병이 났어요. <laughs> 방송이, 예, 방송이 나가야 보시고 사람들이 쓰는데 우리의 홍보력이 사실 별로 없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좀 홍보 좀 해주시고요.
아, 휴가에 와가지고 우리끼리.
두 번째는 저희가 지금 KBS, MBC 앞을 번갈아 가면서 금요일마다 초, 그러니까 붉은 파티라고 해서 촛불 집회를 작게 했어요. 근데 이것을 다음 주에는 청계광장에서 할 거예요. 그래서 처음으로 저희가 MBC, KBS 앞에서 나가서 이제 광화문으로 가서 집회하거든요. 근데 요때쯤 되면 사실 지금 오늘 여기 방송에서 나오 했는지 모르겠지만 MBC가 굉장히 여러 가지 사태들이 막 진전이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MBC가 파업 찬반 투표에 들어가거든요. 곧. 그러면서 그 팔월 이십오일쯤에는 굉장히 많은 것이 진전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때 여러분들이 청계광장에 많이 모여주셔야지만 사실은 방송통신위원회가 그 힘을 받아서 아, 국민들의 왜 우리가 촛불의 힘이 많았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이 그 탄핵된 것처럼 그런 부분이 좀 이렇게 연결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 사인하는 것과 청계광장에 다음 주 금요일입니다. 이번 주 말고 다음 주 그러니까 이십오일 금요일에 좀 많이 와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보시오, 마카, 마카 좀 갖다 주시오.
이거 보세요. 여기는 한국입니다. 마카는 페루에 가야 있으니까 그냥 푹 쉬세요.
뭐라고? 페루비안 네이처 코리아의 마고 마카를 모른다고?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페루를 대표하는 슈퍼푸드 마카. 이제 국내에서도 백 퍼센트로 드실 수 있습니다.
하하하하! 딴지마켓에서 파는 마고 마카 남녀노소 모두에게 줬어!
사랑한 노무현과 좌파들, 노무현 떨거지들이 이 제목을 들면 돌멩이 들고 쫓아올 것 같습니다. 동성애를 사랑한 노무현과 좌빨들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 마지막 주자가 새삼 재확인컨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박주신의 아버지 박원순입니다. 구체적으로 이 땅의 동성애주의자들하고 좌파 무리들이라고 오늘 한꺼번에 캉캉 춤을 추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궁극에 가서 노리는 건 뭐냐? 교회 파괴, 국가 전복, 사회 분열, 가정 해체를 노리는 무서운 전염병입니다. 성적 지향이 다르다는 이유로 그 사람들을 차별하지 말자. 이따구 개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문재인은 공산주의자라는 거는 동의한다.
좀 얘기한 거지. 그럼
그리고 그러면 동성애
지금도 전혀 생각이 변함이 없지 또.
적당한 생각입니까?
그럼 논란의 여지가 없지.
시민청원 세 번째 대상은 새누리당이 추천하고 박근혜가 임명한 KBS 이인우 이사장입니다.
사십팔 년에 대한민국이 독립하는 데 대해서는 반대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그 대한민국의 이 공로자로서 김구 선생님을 거론하는 것은 옳지 않다.
이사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시사인 인턴 기자 정광준이라고 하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탄핵 측면에서 언론에 이제 권력 견제를 했다고 평가받는데 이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 여쭤볼 수 있어요?
권력 견제를 했다고 난 보지 않아요.
아, 이번에 권력 견제라고 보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네, 네.
그럼 어떤 거라고 혹시 보시는지?
아니, 그, 그러니까 균형 감각이 없는 거죠. 이 전체 권력 물론 잘 공정성이 없다는 것보다도 균형 감각의 결여 때문에 더 큰 문제, 덜 준.
아, 아, 공정성이 없다고 보신 거예요?
KBS 조우석 이사입니다.
제가 볼 때 사일구는 과대평가됐습니다.
아, 과대평가됐다.
그럼요.
네.
광주 그것도 혁명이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
네.
제가 볼 때는 거의 미친 민주주의입니다. 다음에서 기사 배열한 유치찬란하고 쌈마이 기사를 보고 흥분하는 애들, 그걸로 프로그래밍 된 사람들을 저는 좌파 정서에 물든 애들이고, 다음에 편집을 장난치는 불법인데 언론 위에 언론 역할을 하려고 하는 다음 애들, 편집자 어떤 새끼인지 모르겠지만 그 개놈의 새끼가 의 스승이 제가 정규재 티비 극강에서 쉐어버렸던 백낙청, 조정래, 그리고 리영희들입니다.
네. 네.
여러분, 죽은 리영희가 죽은 지 언제입니까? 아, 이 끔찍한 조사도 아니고 부처도 아니고 쌈마이 쓰레기 새끼를, 쌈마이 쓰레기 새끼를.
동성애를.
최근에 KBS, MBC 난리가 아니죠. 네. 민언련 김언경 차장 모시겠습니다. 자, 최근에 민언련이 굉장히 바빠요. 예전에는 종편 떼찌로 바빴는데 요즘은 KBS, MBC 건으로 굉장히 바쁜데 활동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KBS MBC 적폐이사 파면 시민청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시민청원 대상은 새누리당이 추천하고 박근혜가 임명한 MBC 방송문화진흥회 고영주 이사장입니다.
정말 그 좌파 정권 집권을 막아주신 여러분들께 정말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제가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부산지검 공안부 검사로 있을 때 제가 부림 사건의 수사검사입니다. 부림 사건은 그런 민주화 운동이 아니고 공산주의 운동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문재인 후보도 이거는 그 공산주의자이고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우리나라는 적화되는 건 그야말로 시간 문제다라고 저는 어 확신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표를 던진 전체 국민 사십팔 퍼센트, 그 다음에 부산 지역에서 국회의원을 뽑아준 우리 부산 시민들, 그리고 당대표를 뽑아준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당원들은 모두 공산주의자를 그러면 지지했다는 것입니까? 답변해보세요.
아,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만일 그런 사실을 알고도 지지한다 그러면은 그건 문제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대부분은 예.
그런 궤변이 어디 있습니까?
두 번째 대상은 새누리당이 추천하고 박근혜가 임명한